교과서 103쪽 중단원 마무리 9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코사인 법칙을 알아볼게요. 삼각형 ABC에서 여기는 A고 여기는 B고 여기는 C라고 놓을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B는 2CA분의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B제곱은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CA 코사인 B라고 할 수 있죠. 일단 이거 두 가지를 먼저 알아 생각해보고 문제로 들어가면 삼각형 ABC 여기 있죠? ABC 여기에서 코사인 B를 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, 여기가 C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식을 보면서 2, 3, 6, 다음 3제곱 플러스 6제곱 마이너스 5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 이게 9분의 5가 나와요. 그리고 다른 색깔로 ABD 삼각형이 있어요. 여기에서 이 AD 길이를 X로 놓고 2번 식을 활용해서 x제곱은 3제곱 플러스 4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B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우리가 아까 여기 코사인 B가 9분의 5라고 계산을 해놨으니까 3제곱 플러스 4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9분의 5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식을 다 계산을 해보면 3분의 35가 나와요. 그러면 x제곱이 3분의 35라는 소리이니까 x제곱은 풀마 루트 3분의 35가 되겠죠? 근데 길이가 마이너스가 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x는 0보다 크기 때문에 x는 루트 3분의 루트 35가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루트 30 곱해주면은 3분의 루트 105가 나옵니다. 따라서 길이 AD의 길이는 3분의 루트 105입니다.